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입소문 내는 살림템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 식재료를 대량으로 구매해 냉동해두곤 하는데요. 위생봉투는 계속 쓰고 냉동된 고기는 떨어지지도 않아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바꾼 트레이 밀폐 용기 덕분에 그런 고민이 싹 해결됐어요. 삼겹살 넣고 그 위에 다시 트레이를 얹어 층층이 쌓아 냉동실에 넣으면 보관도 깔끔하고 공간 활용도 좋아요. 요리 전날 밤에 냉장실에 옮겨놓기만 하면 자연 해동되고 트레이가 채반 역할도 해줘서 녹으면 생기는 물이 고기랑 직접 닿지 않아서 위생적이에요. 대파나 야채를 보관할 때도 키친타올을 바닥에 깐 후에 트레이로 분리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물이 아래로 흡수돼 오래 보관해도 아삭한 상태를 잘 유지해줘요. 실리콘 패킹 덕분에 생선처럼 강한 식재료도 냄새가 나지 않게 깔끔하게 밀폐할 수 있고 100% 국내 생산 제품에 영하 20도에서 120도까지 견뎌 내구성도 좋아요. 뜨거운 물만 부어도 쉽게 세척되니 교차오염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요즘 난리인 후르츠팟, 이번에 국산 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들고 와봤어요. 전에는 과일 씻고 통에 옮기고 포크 챙기기까지 손이 너무 많이 갔는데 이건 용기와 채반, 뚜껑, 포크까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채반째로 과일을 씻고 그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아침 준비 시간도 훨씬 줄어들었어요. 채반과 용기 사이에 공간이 있어 과즙이나 물이 고이지 않고 물은 밑으로 쏙 빠져 과일이 물러지지 않아요. 한 손으로 들기에 딱 좋고 용량도 600ml라 과일도 넉넉히 들어가고 차량 컵홀더에 넣고 출근하는 차 안에서 먹기 좋더라고요. 실리콘 링 덕분에 완전 밀폐가 가능해서 액체를 넣어도 새지 않고 요거트나 시리얼을 담아서 간단한 아침 한 끼를 해결하기에도 좋아요. 바닥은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어 쉽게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함께 들어있는 포크는 국산 포스코 스테인리스 304로 만들어져 위생적이고 디자인도 널쩍해서 과일은 물론 잼이나 버터 바를 때도 유용해요. 다 먹고 나면 채반 옆에 쏙 꽂아 보관하면 되니까 정리도 간편해요. 완전 분리가 가능해 세척도 너무 편하고 식세기, 냉동실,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 활용도가 높아요. 구성품 전부 100% 국내 생산 식약처 인증까지 받아 더욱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인디고, 핑크, 민트, 코럴, 신상 라일락 색상까지 취향에 맞게 골라 써보세요. 싱크대 청소, 식탁 정리 등 주방에 없어서는 안 될 행주. 며칠만 사용해도 잘 늘어나고 분명히 잘 빤 것 같은데 냄새나서 고민이셨던 분들 이 행주를 한번 써보세요. 물기 제거, 기름때 제거, 먼지 제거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100% 국내 생산 친환경 제품이고 형광 증백제를 사용하지 않아 예민한 피부에 안전하고 부드러워요. 저는 기름이 묻은 그릇 닦는 용도로 자주 사용하는데요. 사용 후 간편하게 물로만 세척을 해줘도 깔끔하지만 오염이 심한 곳을 닦았을 때는 세제 소량으로 조물조물하면 다시 깨끗해져서 정말 신기합니다. 식세기 사용 전 애벌 설거지로도 사용하고 물을 머금는 속도가 빨라서 그릇 정리 전 마지막 물기 닦으면 쏙 흡수해요. 곰팡이가 살기 힘든 비스코스 원단을 사용해 삶지 않고 물로 헹궈 말려주면 금방 보송보송하게 말라요. 이건 6개월은 거뜬히 쓸 수 있어 한번 사두면 정말 든든해요. 이 행주를 사용하고 나서 물티슈나 키친티슈 쓸 일이 줄어들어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집안 청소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꼭 손이 닿지 않는 구석이 남잖아요. 주방 수도꼭지 밑부분, 수세미 거치대 하단, 세면대 수전 사이 이런 곳은 일반 청소도구로는 잘 닦이지 않아서 그냥 방치하게 되는데요. 이 틈새 브러쉬로 그런 고민 싹 날려보세요. 그립감 좋은 슬림한 디자인에 솔 부분은 탄탄하게 만들어져 힘을 줘도 쉽게 휘거나 망가지지 않아요. 작지만 손끝 압력을 그대로 전달해줘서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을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브러쉬에 세제를 조금 묻힌 다음 주방 수도꼭지 밑부분을 문질러주면 그동안 외면하고 있었던 물때들이 금방 사라져요. 수세미 거치대 하단도 더 이상 방치하지 말고 촘촘한 브러쉬로 틈새까지 한 번에 쓱쓱 닦아보세요. 정말 깨끗해졌죠? 주방 후드도 탄탄한 청소솔로 세척하면 더 쉽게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고 세면대 수전 밑부분, 베란다 바닥 틈새까지 이젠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사용이 끝난 후엔 브러쉬 끝부분에 달린 고리에 걸어두기만 하면 보관도 깔끔하게 끝! 집안 곳곳 신경 쓰이던 사각지대 이 틈새 브러쉬 하나면 개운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항상 습한 화장실엔 물때와 곰팡이, 주방엔 가스레인지 후드 같은 기름때까지 정말 잘 안 닦이잖아요. 이젠 욕실 물때부터 주방 기름때까지 폼클리너 하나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 심플하고 매끈한 디자인을 가진 이 제품은 안정성에도 신경 쓴 착한 클리너인데요. 강한 락스 냄새 대신 순한 약 알칼리성이라 안심되고 뿌리는 순간 퍼지는 청량한 향에 세정력까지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사용법은 충분히 흔들어준 다음 오염 부위에 뿌리고 5분 정도 불린 후에 청소솔로 가볍게 닦고 물로 씻어내면 끝! 스프레이형이라 뿌리기도 편하고 거품이 오염 부위에 착 달라붙어 잘 흘러내리지 않는 것도 좋아요. 물때가 가득 낀 베란다 바닥에 뿌리고 살살 문질러보면 이렇게 깨끗해지고 수전 주변의 물때도 깔끔하게 지워져요. 지문도 묻어나지 않는 거 보이시나요? 특히 가스레인지 후드는 솔로만 문지르면 잘 안 닦이는데 뜨거운 물로 기름때를 먼저 녹인 후 클리너를 뿌려 잠깐 불려주고 청소솔로 살살 문지르니까 기름때가 정말 시원하게 지워지더라고요. 주방 벽면에 묻은 찌든 때도 이렇게 깔끔하게 닦이니 청소할 맛이 나더라고요. 이제 편리한 폼 클리너로 청소도 쉽게 개운함까지 챙겨보세요. 화장실 물기 제거에 이런 squeegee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오래 사용하니 고무 부분이 약해져서 물기 제거가 잘 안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회전 squeegee로 바꿨어요. 이 제품은 squeegee의 날 부분이 TPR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어 유연하지만 단단해요. 그래서 날의 휨이 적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원래 사용하던 제품은 이렇게 물이 남아 여러 번 닦았어야 했는데 이건 한 번만 지나가도 이렇게 말끔해져요. 그리고 헤드가 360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손이 잘 닿지 않는 변기 옆이나 세면대 뒤 좁은 곳까지 사용할 수 있고 벽 모서리 부분도 손을 꺾지 않아도 쉽게 물기 제거가 가능해요. 저는 키가 작아 베란다 창문 청소를 한번 하려면 의자를 사용해야 했는데 이 제품은 길이가 34cm라 저도 높은 곳의 물기를 제거하는 것이 가능해져서 훨씬 편해졌어요. 길이는 길어졌는데 무게는 가벼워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덜 가고 뒤에 있는 고리로 이렇게 걸어주면 공중부양으로 정리까지 깔끔하게 끝나요. 운동화 세탁 한번 하려면 솔로 문지르고 물은 뚝뚝 떨어지는데 잘 마르지도 않아 오래 걸려 힘들었던 분들 정말 신박한 세탁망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밀도 높고 쫀쫀한 원단을 사용해 오래 써도 쉽게 해지지 않아요. 특히 안쪽에 있는 부드러운 돌기들이 신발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때를 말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알고 보니 유해성 테스트와 알러지 테스트도 마친 비싼 소재라고 하네요. 사용법도 간단한데요. 먼저 세제를 푼 미온수에 신발을 30분 정도 불린 다음 세탁망에 넣고 세탁기에 돌리기만 하면 끝! 이때 지퍼를 끝까지 잠근 후 맨 뒤로 젖혀 넣어야 신발이 빠지지 않는다고 해요. 세탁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시죠? 게다가 세탁망이 촘촘한 구조라 세탁조와 신발 사이 필터 역할도 해줘서 세탁기가 더러워지지 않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신발 이외에도 인형이나 속옷, 양말도 세탁이 가능하다고 하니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아요. 예전엔 신발 세탁 생각만 하면 머리가 아팠는데 이제 이 세탁망 덕분에 신발이 더러워지는 게 걱정되지 않아요.
한번 빨았을 뿐인데 줄어들고 보풀 생겨서 몇 번 입지도 못하고 한 구석에 박아놓은 니트, 목이 다 늘어나 결국 잠옷으로 입게 되어버린 옷. 우리 옷장 속 어딘가에 이런 옷 하나쯤은 꼭 있죠. 이제 빠라망 옷 세탁망을 사용해보세요. 일반 세탁망과는 다르게 망 안에 들어있는 두 장의 실리콘 패드가 티셔츠 목 부분을 단단히 고정해줘서 더 이상 목이 늘어나지 않아요. 사용법은 지퍼를 채워 아래로 돌돌 말아주고 세탁망이 풀리지 않도록 버클을 조이면 됩니다. 마찰에 약한 니트 역시 빠라망에 돌돌 말아 넣어주면 옷감 전체를 감싸는 구조 덕분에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고 보풀까지 예방할 수 있어요. 빠라망에 넣고 찬물 30도 울세탁 코스만 선택해주면 끝! 이렇게 돌돌 말아도 물이 잘 들어갈까 걱정될 수도 있는데요. 가운데 공간이 비워져 있어 세탁수와 세제가 고르게 퍼지고 헹굼까지 꼼꼼하게 됩니다. 크기나 두께감도 적당해서 수납 시 부담이 없고 기능성 티, 얇은 니트류 등 예민한 옷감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도 좋아요. 늘 고민이던 옷감 손상, 이제 빠라망 하나로 세탁 걱정은 줄이고 옷 수명은 더 길게 챙겨보세요.
기존에 쓰던 돌돌이 크기도 작고 몇 번씩 반복해서 돌려야 하니까 허리까지 아프고 접착력도 금방 떨어져서 불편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넓고 길게 설계된 와이드 돌돌이로 훨씬 편하게 청소해보세요. 24cm의 넓은 롤폭에 길이도 3단으로 조절 가능해서 최대 1.25m까지 늘어나니까 허리 굽힐 필요 없이 침대 위나 바닥 청소도 손쉽게 끝나요. 머리 말리고 나서 떨어진 머리카락도 청소기 꺼내기엔 번거로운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 돌돌이 하나로 쓱쓱 굴려주면 정말 간편하게 정리돼요. 소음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밤 시간에도 부담 없고 하루에 몇 번씩 청소기 돌리기 귀찮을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접착력도 좋은데 사선 커팅 덕분에 테이프도 한 장씩 깔끔하게 떼어낼 수 있어요. 기본 본체에 리필이 무려 10개나 들어있는 구성이라 가성비도 좋고 사용 후엔 스탠드형 케이스에 끼워서 보관하면 공간 차지 없이 깔끔하게 정리돼요. 자주 청소해야 하는 공간일수록 이런 돌돌이 하나 꼭 필요하더라고요.
스테인리스 집게를 사용할 때마다 코팅된 팬이나 냄비에 기스를 낼까 걱정이고 틈 사이 이물질이 잘 껴서 위생적이지도 않았는데요. 성능도 디자인도 모두 만족스러운 이 실리콘 집게로 바꾸고 나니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집게 내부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쉽게 미끄러지지도 않고 기존의 스테인리스 집게와는 다르게 맞물리는 부분이 틀어지지 않아서 오래도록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리할 때 더 이상 프라이팬이 긁힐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좀 더 요리에 집중할 수 있고 손잡이 부분이 열에 강해서 오래 사용해도 손이 뜨겁지 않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집게 끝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위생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실리콘 식기를 선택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소재인데요. 100% 국내 생산 제품이고 프리미엄 실리콘 소재라 더욱 믿음이 가요. 식세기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혹시 냄새나 착색이 걱정되신다면 집게에 물을 묻혀 베이킹소다로 살살 닦아주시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조리도구와 식기를 보호해주고 디자인까지 세련된 집게 꼭 한번 써보세요. 감자나 당근 같은 채소를 손질하다 보면 껍질이 여기저기 흩어지고 버리러 가는 길엔 물이 뚝뚝 떨어져서 주방이 금세 지저분해지죠. 이젠 그런 번거로움 없이 껍질 먹는 채칼 하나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손에 딱 맞는 안정적인 그립감으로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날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벗겨져서 당근이나 오이처럼 단단한 채소도 부드럽게 손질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벗겨진 껍질이 필러 안쪽 통으로 자연스럽게 모이기 때문에 껍질만 톡 털어내면 끝이라 청소가 훨씬 간편해졌어요. 날 부분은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예리하면서도 부드럽게 깎이고 물에 닿아도 녹슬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부품 다 분리되니까 사용 후엔 흐르는 물에 헹궈주거나 식세기 사용하면 깔끔하게 세척돼서 관리도 쉽고 작고 가벼워서 수납도 편해요. 다만 동그란 감자는 모양이 예쁘게 깎이진 않더라고요. 매번 껍질이 흩어져 정리하기 귀찮았던 분들이나 깔끔하게 손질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 전에 사용하던 플라스틱 배수구 덮개는 물때 끼고 냄새 올라오고 세척도 불편해서 늘 찝찝했는데 자동 개폐형 배수구 덮개로 바꾸고 정말 생활이 달라졌어요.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평소에는 닫혀있어 냄새와 벌레를 막아주고 물이 흐르면 자동으로 뚜껑이 스르륵 열리는 구조라서 손을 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배수가 되더라고요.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건 음식물 찌꺼기를 흘려보낼 때였는데요. 예전엔 손으로 덮개를 들고 일일이 치워가며 버려야 했는데 이건 덮개 구멍이 넓고 막힘없이 설계되어 있어서 큰 찌꺼기도 한 번에 잘 내려가요. 설거지 후 남은 자잘한 음식물도 쉽게 빠져나가서 싱크대 앞에서 느끼던 스트레스가 확 줄었어요. 고온의 물을 흘려보내도 소재가 변형되지 않고 음식물 색이 덮개에 배는 일도 거의 없어서 위생적으로 오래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외관상 보기에도 깔끔하고 특유의 광택 덕분에 주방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작은 생활용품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만족감이 클 줄 몰랐네요.
주방에서 설거지하다 보면 바닥에 물이 너무 많이 튀어서 슬리퍼가 젖거나 맨발로 밟으면 축축하고 찝찝하잖아요. 그게 너무 불편해서 빨아 쓰는 규조토 발매트를 사용해봤어요. 이 매트는 규조토의 흡수력은 그대로지만 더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라서 실용성이 훨씬 높아요. 설거지할 때 흘린 물이 매트에 닿자마자 쏙 흡수돼서 따로 닦을 필요도 없더라고요. 저는 욕실에서도 같이 사용 중인데요. 샤워 끝나고 발을 내딛는 그 순간 물기가 발에 남아있었는데 이건 발바닥에 묻은 물기를 빠르게 흡수해줘서 축축한 느낌 없이 정말 쾌적해요. 무엇보다 좋은 건 빨아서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더러워져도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리면 되니까 관리가 정말 쉬워요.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도 되어 있어 밀릴 걱정 없고 발에 닿는 촉감도 부드러워서 느낌이 너무 좋네요. 유연한 소재라 사용하지 않을 땐 돌돌 말아 공간 차지 거의 없이 보관할 수 있어요. 주방과 욕실의 물기 스트레스 이 매트 하나면 깔끔하고 쾌적하게 해결돼요.
간단한 청소에서부터 요리나 식사 후 뒷정리까지 꼭 필요한 물티슈지만 사용하고 뚜껑 닫아놓는 것을 깜빡하면 금방 말라버려서 속상했는데 이젠 물티슈 케이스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아보세요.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으로 모던한 사각 디자인으로 나온 이 케이스는 주방, 거실 어디에 두어도 어울리고 수납 용량도 커서 100매 이상의 물티슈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리필형을 구매해서 스티커만 살짝 제거하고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커버와 실리콘 패킹에 이중 세이프 구조로 뚜껑을 닫아 놓으면 물티슈가 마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그리고 입구가 넓어서 사용할 때 불편함 없이 뽑아 쓸 수 있고 뚜껑이 회전 클립 구조를 사용하고 있어서 부드럽게 잘 닫히네요. 디자인도 깔끔한 물티슈 케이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티슈를 사용할 때마다 마지막 몇 장이 잘 나오지 않아 손을 넣어 꺼내야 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죠? 이제 그런 불편함을 스프링으로 간단하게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내부에 스프링이 내장되어 있어 티슈가 줄어들어도 항상 위로 올려져 마지막 한 장까지도 쉽게 뽑을 수 있어요. 모던한 디자인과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ABS 재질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동봉된 양면 테이프를 붙여 고정해두고 사용해도 되는데 스프링 위에 100장 이상의 물티슈를 넣으면 높이가 초과될 수도 있어서 저는 양면 테이프를 붙이지 않고 사용하고 있어요. 생활의 작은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티슈 케이스 스프링으로 마지막 한 장까지 깔끔하게 사용해보세요. 물티슈 챙기고 싶은데 크기가 부담스러워서 애매할 때 있으셨죠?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휴대용 미니 물티슈예요. 딱 봐도 아시겠지만 진짜 작아요. 손바닥보다 작고 일반 카드보다도 작아요. 이 작은 사이즈에 8매나 들어있고 물티슈 크기는 일반 물티슈와 같아서 한 장으로도 충분히 넓은 면적을 닦을 수 있어요. 프리미엄 엠보싱 원단을 사용해서 도톰하고 부드럽고 자연유래 성분을 사용하여 남녀노소 사용이 가능해요. 저분자 히알루론산까지 들어있어 자극적이지 않아 민감한 피부에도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할 땐 한 장씩 깔끔하게 잘 나오고 사용 후에는 스티커로 간편하게 잘 밀봉되어 마르지 않게 보관이 가능해요. 초미니 사이즈로 작은 가방이나 파우치에 쏙 들어가고 바지 주머니에도 쏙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서 찐 만족템으로 강력 추천드려요. 요리만 했다 하면 금방 지저분해지는 조리대. 냄비 뚜껑 놓을 데가 없어 들고 있으면 물이 뚝뚝 떨어지고 상판 위에 그냥 두면 양념이 묻어 너무 지저분해지고 뒤집어 두자니 뜨거워서 깜짝 놀래 떨어뜨리고 갈 곳 잃은 조리도구와 냄비 뚜껑 깔끔하게 한 곳에 둘 수 있는 거치대를 찾았어요. 304 올스텐 재질로 위생적이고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해요. 작은 냄비 뚜껑, 큰 냄비 뚜껑 모두 안정적으로 거치 가능하고 사용하던 조리도구도 옆에 올려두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와이어 지지대는 하단 받침대와 분리가 가능해서 손쉽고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고 타 제품들과 달리 사이즈가 적당해서 접이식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보관도 가능해요. 생각보다 더 유용해서 제 삶의 질이 한층 더 상승했네요. 쌀 세척 후 물 따라 버릴 때 쌀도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압력밥솥으로 쌀 씻으면 코팅이 벗겨져 솥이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번거로워서 솥에다 쌀을 세척하셨던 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있는데 바로 일립스 쌀 세척볼이에요. 스테인레스 304 소재를 사용해 저가형 제품에 쓰이는 201보다 녹에 강하고 훨씬 튼튼해서 매일매일 쓰는 주방용으로 딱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연마제 걱정이 없다는 것. 저도 걱정돼서 기름으로 닦아보았는데 보이시나요? 연마제가 거의 나오지 않아요. 혹시라도 연마제가 많이 묻어나온다고 하면 100% 환불도 보장해주는 착한 제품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척볼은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타원형이라 세척할 때 가운데 쪽으로 재료를 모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돌기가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세척을 도와줘요. 과일 씻을 때 면 헹구기에도 편하고 배수구멍으로 물만 빠져나가면서 재료가 넘칠 일도 없고 물만 쪼로록 버리는 게 가능하답니다. 역시 주방 웰빙은 디테일에서 나오는 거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 공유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